여드름 흉터 때문에 진료를 자주 봅니다. 사실 흉터 중에 제일 흔한 게 여드름 흉터죠. 여드름 흉터는 이제 색깔이 붉거나 검은 자국도 있을 수 있고요. 아니면 염증이 심해서 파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러한 염증이 또 오래 지나서 이제 붉은색이나 검은색이 사라지고 피부색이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흉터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러한 이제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치료를 어, 하는데요. 가능하면 흉터가 생긴 초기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드름 염증을 앓고 난 뒤에 조금씩 파이면서 꺼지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바로 치료를 시작하시면 영구적으로 남는 흉터를 많이 피할 수 있습니다. 여드름 흉터 치료는 비교적 간단합니다. 왜냐하면은 초기에는 혈관 레이저를 이 주나 한 달 간격으로 몇 차례 반복하면 아주 쉽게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. 이 레이저는 생활에 거의 지장이 없는 치료고요. 또 붉은색도 빨리 사라지기 때문에 미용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같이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이제 흉터가 오래돼서 파여 있고 또 붉은색이나 검은색이 사라진 경우에는 치료가 좀 길어지게 됩니다. 어, 왜냐하면 이제 흉터가 처음 생겼을 때는 아주 작은 또 약한 자극으로도 흉터의 재생이 잘 이루어지는데요. 오래된 흉터는 이미 조직 반응이 끝난 상태니까 다시 어느 정도 강한 자극을 주지 않으면 흉터가 잘 좋아지지 않습니다. 저희가 이제 오래된 흉터에는 보통 두 가지 치료를 병용하는데요. 깊은 흉터를 치료할 목적으로 초음파를 시행합니다. 초음파를 시행하면 흉터의 섬유 조직 중에 지방층에 이제 인접한 아니면 지방층 상부까지 도달해 있는 아주 단단한 조직을 풀어주기 때문에 깊은 흉터 바닥이 잘 올라오게 됩니다. 또 레이저를 병용합니다. 스타룩스처럼 비교적 깊게 들어가는 레이저를 사용하면 진피층의 콜라겐 섬유들, 섬유화된 섬유들도 역시 부드러워지면서 표면의 요철이 많이 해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초음파랑 레이저 치료를 병용하면 깊은 흉터가 부드러워지면서 날카로운 요철이 완화가 되고, 이러한 치료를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몇 차례 반복하면 웬만큼 깊은 흉터 아니면은 상당히 회복시킬 수 있겠습니다.
근데 굉장히 흉터가 심해서 또 아니면 흉터가 생길 무렵에 염증 기간이 길어서 잘 안 올라오는 흉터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가 심부 피부 재생술이나 레이저 피부 재생술, 즉 레이저 수술을 통해서 또 거기에 맞도록 잘 회복시킬 수 있는 치료들을 권유해드리고 또 시행하고 있습니다. 흉터가 생기면 일찍 조기에 치료하시는 것이 좋고요. 염증이 반복돼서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하면 염증 치료와 더불어서 레이저 치료로 신속히 회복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.